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콕스톡이 공모주 알리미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여 앱 설치를 하세요. 전체 메뉴에서 공모주 청약 일정에 들어가신 후 공모주 알리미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알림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청약 일정 정보를 문자로 미리 알려드립니다. 앱 신청 시 2주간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청약 소식을 놓치지 않게 알려드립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총 5개의 상한가 특징주와 2개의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특징주 종목은 아이진입니다. 아이진 주가가 오미크론 백신 개발 착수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아이진이 코로나 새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에 대응할 mRNA 백신 개발에 착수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백신 개발에 나섰다는 소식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종목은 코이즈입니다. 코이즈 주가가 2차 전기 양극재 첨가제 양산 개발 추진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코이즈가 2차 전지 양극재 첨가제 양산 개발을 본격 추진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코이즈는 지난해 한국과학기술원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은 나노산화금속물 생성 기술을 적용하여 2차 전지용 양극재 소재 대량 생산 기술 단계를 위한 양산 자동화 공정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코캡입니다. 에코캡 주가가 미 자동차 잡지 모터트렌드 리비안 올해의 트럭 선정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코캡이 미국의 자동차 잡지 모터트렌드가 리비안의 트럭을 올해의 트럭으로 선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에코캡은 리비안 관련주로 국내 유일 특허 부품을 리비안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원제약입니다. 대원제약 주가가 먹는 코로나 치료제 티지펜 원정 중동시장 진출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대원제약이 지난주 사우디아라비아 시칼라 헬스케어와 코로나 치료제 중동시장 진출 관련 포괄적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대원제약은 지난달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먹는 코로나 치료제 티지펜 원정의 코로나 치료 목적 임상 이상시험 계획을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원제약은 티지펜 원정의 국내 개발 및 제조 상용화를 담당할 예정이고, 시칼라 헬스케어는 사우디, 카타르, UAE, 오만, 바레인, 쿠웨이트 등 GCC 회원국을 중심으로 한 중동 지역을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스씨엠생명과학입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 주가가 미관계사 코이뮨 혈액암 치료제 임상 결과 발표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 주가가 미국 관계사의 혈액암 치료제 임상 발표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이날 에스씨엠생명과학과 제넥신의 미국 관계사 코이뮨은 최근 미국 애틀랜타에서 열린 혈액암 학회에 참가해 자사의 동종 카시크 기술 기반 혈액암 치료제의 B세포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환자 대상 임상 결과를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이뮨은 21명의 임상 환자에게 카시크 CD19 세포 치료제를 투여했으며 기증자 유형에 관계없이 심각한 독성이 나타나지 않았으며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 후 재발된 B세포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환자에게서 지속적인 개선 효과를 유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셀루메드, 케이피에스입니다. 셀루메드 주가가 국내 생산 모더나 코로나 백신 식약처 품목 허가 소식에 강세입니다. 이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국내에서 생산한 모더나의 코로나 백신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품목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에 강세입니다. 식약처는 모더나 코리아가 신청한 스파이크 박스주에 대해 제조 판매 품목 허가를 결정했다고 13일 밝혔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국내에서 생산하는 스파이크 박스주는 지난 5월 21일 허가를 받은 모더나의 모더나 스파이크 박스주와 같은 백신으로 화이자 백신과 같은 mRNA 방식의 백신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서 허가를 받은 코로나 백신 중 mRNA 방식으로는 처음으로 국내에서 위탁 생산하는 백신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피에스 주가가 표적 항암제 개발 소식에 강세입니다. 케이피에스가 폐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암줄기세포 표적 항암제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앞서 케이피에스의 미국 현지법인 알곡바이오는 한국원자력연구원과 암줄기세포 를 표적하는 항체항암제 후보물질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의 방사선 기술 분야 최초의 신약 기술 이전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